자, 이번에는 이 모니터 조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도구는, 필요한 도구는 이 십자 드라이버 이거 하나면은 아주 간단히 조립이 가능합니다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스탠드 body를 살짝 꼽아주세요. 그리고 나사 두 개를 조여드립니다. 여기다가 아주 간단해서 이거는 뭐 여성분들, 남성분들, 할머니, 할아버지 모두 아주 쉽게 가능합니다. 조립이. 자, 꼽았고요. 얘는 보시면은 뒤에 돌리는 나사가 얘는 따로 있어요. 스탠드를 마지막으로 장착을 하는데, 스탠드는 여기다 살짝 이렇게 꼽으시고 쑥 들어갑니다. 그럼 돌아가면은 얘만 돌려주시면 이게 조여져요. 이게 조여주시고 이거를 접어주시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덮개. 덮개는 이렇게 살짝 해서 그냥 이렇게 톡, 톡 꼽으시면 됩니다. 자, 조립이 완성입니다. 아주 간단하죠? 자, 이게 자, 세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뒷면이고요. 자, 전면 사진 아직 못 보셨나요? 자, 이게 전면 사진입니다. 색깔 이쁘죠? 자, 뒤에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, 이게 다시 한번 전면 사진. 자, 됐습니다.